13강 1번. 자, 1967년 어떤 그의 책에서 뭐 쿠퍼 스미스라는 애가 최초로 자, notice. 자, 알아차렸대. 뭐를? 긍정적인 관계를. 근데 어떤 관계? 자, self esteem level. 자, 이러면 자존감 수준. 자, 부모, 엄마지. 자, 엄마와 아이들 사이에 자존감의 어떤 수준을 한번 관계를 찾아봤는데 긍정적이었대. 자, 그러나 자, 비 베드나 뭐 웰스 그다음 뭐 피터슨이라는 사람들은 또 다른 애겠지. 얘네들은 자, 상당한 어떤 사용을 만들었다. 이게 바로 지금 활용하다라고 지금 돼 있지. make use of, 이게 이용하다 또는 활용하다. 상당한 이용을 했대. 뭐를? 이런 요소들을. 근데 어떤 방법으로 이런 요소를 사용했냐면은 자, point out, 가리키면서 지적하면서. 뭐를? that절을. 자, 부모가 실제로 보여준대. 그들의 아이들에게. 자, 뭐뭐에게. 지금 쇼가 사형식으로 쓰인 거야. 쇼가. 자, 실제로 부모들이 그들의 아이들에게 뭘 보여줬냐? 루트, 길을 보여줬는데 자존감으로 가는 길을 보여줬는데 뭐에 의해서 어떻게 그들이 처리하는지 그들 자신의 challenge, 문제를 또는 갈등을 그리고 어떤 이슈, 사건들을 막 힘든 일이 있을 때 어떻게 처리했는지에 의해서 어떤 자존감으로 가는 길을 아이들에게 실제로 보여준다는 거를 이렇게 지적함으로써 이런 요소들을 이용했대. 자, 그럼 부모와 지금 아이의 어떤 상관관계, 부모가 무슨 어려운 일을 처했을 때 어떻게 됐지? 뭐 지금 이런 느낌. 그럼 아이도 어떻게 처리한다. 뭐 약간 이런 느낌 나올 것 같은데. 자, parent behavior. 자, 부모의 행동에 대한 임팩트, 영향이 어디에 대한 아이들의 자존감에 대해서. undeniable. 자, 부인할 수가 없다는 거는 너무 관계가 있다는 얘기야. 부모 행동에 있어서 아이의 자존감을 기르는데 뭔가 분명히 둘의 관계가 있다, 깊다. 자, 뭐를 고려해 보면 immaturity. 자, 이러면 성숙이 덜 된 건데 여기서 미성숙이라고 하지. 자, 아이들의 미성숙이라면 그런 걸 고려해 볼 때, 하지만 그런 거를 아이들의 미성숙을 한번 고려해 볼 때 부모의 표현, 뭐에 대한 표현? 부모 자신에 대한 resolution. 자, 해결책이야. 부모의 자신의 해결책에 대한 그런 표현들 있지. 그런 표현. 근데 자존감의 question, 문제에 대해서, 자존감 문제에 대해서 그 부모들의 자신의 어떤 해결책에 대해서 표현하는 거 있지. 그러니까 문제에 닥쳤을 때 부모가 해결을 할 거 아니야. 근데 그때 어떻게 해결하는지 그런 걸 보여주는 게 자, 훨씬 far, 비교급 강조부사, 훨씬 더 influential, 되게 영향력이 있대. 뭐보다? 그들이 verbally, 말로 가르치는 것보다. 그러니까 몸으로 문제를 대처하는 걸 보여주는 게 말로 가르치는 것보다 훨씬 더 아이들한테 자존감을 높이는데 도움이 됐다. 지금 그 얘기.
내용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 자, 그래서 자, 부모들인데, 자, 무슨 부모들이냐? face 직면했어. 삶의 어떤 문제들을 정직하게 또는 openly 되게 열려있는 마음으로 개방성 있게 그런 문제들을 잘 이렇게 직면한 부모들, 그리고 어떤 부모들, 시도하는 부모들, 뭐를 cope with 자, 대처하려고 어떤 어려움을 대신에 avoiding them 어려움을 피하는 것 대신에 자꾸 어려움을 대처하려고 했던 그런 부모들 있지. 지금 그런 부모들이 expose 그렇게 함으로써 노출시킨대. 누구를? 그들의 아이들을 더 일찍 어디로? Pro self esteem problem solving strategy 자존감 친화적인 문제 해결 전략에 일찍 노출시킨대. 그러니까 문제를 잘 해결하게 도와준다는 얘기야. 엄마가 하니까 나도 따라하는 거지. 그럼 되게 아이들한테 자존감을 높이는데 도움이 된다. 자, 그래서 avoid 피하는 사람들이야. 문제를 어려움을 피하려고 하는, 다루는데 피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reveal 드러난대. 부정적인 길을. 뭐 하는데? 어려움을 다루는데. 그리고 삶의 문제를 다루는데. 그래서 either way. 자, 노래도 있지, 제목이. 어느 쪽이든. 자, is important 중요하대. 뭐가? 기억하는 것이 중요하다. 자, 뭘 기억해? 자, modeling. 자, 모델이 되는 거야. 그건 도와준대. 뭐를 설정하는데. 삼형식 help. set도 와도 되고 to set도 와도 되고. 그래서 set the stage for. 자, 이게 그 장을 마련하다는 뜻인데 장을 마련하다. 그냥 뭐 장을 마련하다. 자, 모델, 자, 모델이 되는 게 도와준대. 장을 마련하는데 도와준대. 뭐를? 건강한 자존감이나 또는 문제를, 그것을 가진 어떤 문제를 위한 장을 마련하는데 도움이 된다.